이 삼성전자가 99,900원을 딱 터치하고 기가 막히게 내려왔습니다. 10만 전자를 이번에 달성을 할 것 같아요. 여기에 있는 벤더 기업들, 삼성전자를 우리가 샀는데 요것만 갖고 있기에는 이미 너무 올랐으니까 바닥에 있는 종목을 사자라고 하면서 높이 맞추기가 들어오고 바닥에 있는 성장주들이 또 올라가기 시작을 할 거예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지금 TSMC 실적 잘 나왔죠. 이번에는 또 인텔 실적 잘 나왔습니다. 그리고 엔비디아도 실적 잘 나왔고요. 심지어 삼성전자도 당연히 이번에 실적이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 SK하이닉스도 앞으로 실적이 더 좋아질 거고 HBM4에 대한 모멘텀이 다시 한번 부각이 된다라고 하면은 미래 가치에 대한 전망까지도 좋아질 수가 있다는 거예요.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모아경제TV 김민성 전문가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이랑 지금 시장에 대한 포인트를 정확히 체크를 받으실 수 있도록 이렇게 찾아뵙게 됐는데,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 구독이랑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을 꼭 눌러주셔야 되는 게 제가 이제 고정적으로 매주 월요일부터 금요일 특이사항이 없으면 주말까지도 저녁 8시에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을 매일같이 찾아뵙고 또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이랑 소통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내용들, 그런 부분을 제가 또 시원하게 풀어드리는 시간 해드리고 있으니까 잊지 마시고 구독 눌러주신 다음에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저녁 8시에 라이브 방송을 계속해서 하고 있으니까 꼭 오셔가지고 많은 소통해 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랑 나눌 주제는 지금 2차전지가 약간 과도기가 왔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영상이 올라갔을 때 2차전지에 대한 방향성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오늘 촬영 일자가 10월 24일입니다. 그리고 제가 7월, 5월 이때부터 2차전지 바닥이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고 그때 동안에 수익을 정말 많이 보여드렸죠. 그래서 2차전지에 대한 추세 정말 대바닥권 때부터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제가 이제는 단기적인 과열이 왔으니까 조금은 주의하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 좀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2차전지가 셀온이 만들어진다라고 하면은 이 자금들이 또 어디로 갈 것인가, 그 후속주를 찾을 구간이 필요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바라보고 있는 관점은 어떤 구간인지 요거를 말씀을 드릴 거고요. 이거를 말씀드리기 앞서 제가 2차전지를 안 좋다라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누구보다도 빠르게 2차전지가 좋다라고 외쳤던 사람 중에 하나가 저기 때문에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도 엘앤에프 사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엘앤에프 지금 말씀을 드리고 나서 98%가량 수익률이 나왔고요. 엘앤에프뿐만 아니라 심지어 LG에너지솔루션도 10월 달에 좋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무거운 종목으로도 37%가량 수익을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2차전지를 안 좋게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에요. 2차전지는 누구보다도 제가 업황에 대한 대바닥이다라고 진작부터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나서 이제 단기간으로 많이 올라왔으니까 리스크를 줄이고 또 눌림이 나왔을 때 다시 한번 잡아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물론 이제 실적을 증명하고 있는 LG엔솔이나 엘앤에프 이런 종목은 또 장기적으로 더 유망하다라고 보고 있긴 하지만, 그럼에도 엘앤에프는 11월 3일 날 BW 신주 인수권에 대한 물량이 또 쏟아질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 수강생분들은 제가 BW까지도 청약을 하라고 말씀을 드렸죠. 무료 소통방에 계신 분들은 BW 권리까지 챙겨가지고 BW 권리만 지금 매도한다 하더라도 11월 3일날 현재 기준이면은 한 170%가량 수익이 나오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저희는 진짜로 수익을 2차전지로 낼 만큼 거의 쥐어짜서 다 냈으니까 이 수급이 빠진다라고 하면은 그 다음에 후속 섹터를 준비를 하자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여기서 추가적으로 갈 산업은 제가 결국에는 돌고 돌아도 반도체 사이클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요거 사이클 가면서 시장에 대한 유동성이 늘어나면은 그 뒤에 바이오도 분명히 갈 거고요. 근데 이 바이오에 대한 내용은 제가 교육해드릴 게 너무나 많다 보니까 영상으로 담기에는 너무나 깁니다. 그래서 라이브를 통해서 바이오 설명을 드리고 있으니까 바이오 궁금하신 분들은 라이브 오시길 바라도록 하겠고요. 오늘은 반도체에 대한 사이클 한번 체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물론 이제 삼성전자랑 SK하이닉스도 바닥에서 말씀을 드리고 워낙 높은 수익률을 보여드리고 있지만 이 삼성전자가 99,900원을 딱 터치하고 기가 막히게 내려왔습니다. 10만 전자를 이번에 달성을 할 것 같아요. 빠르면 다음 주면은 10만 전자가 될 텐데 이 10만 전자가 뚫고 나서부터 추세가 강하게 이어지기 시작을 할 거고 그때부터 반도체에 대한 FOMO 현상이 만들어질 거라 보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여러 가지 힌트를 항상 볼 수가 있는데 요거를 해석을 해서 말씀을 드리면 삼성전자는 10만 전자를 코앞에 두고 있고 갈까 말까 고민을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SK하이닉스도 지금 50만 원대를 오르고 내리고 반복을 하면서 여기서 새롭게 추세를 강하게 돌릴 것이냐 아니면 여기서 팔 것이냐 이런 추세가 계속 반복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추세만 본다라고 하면은 SK하이닉스가 좀 더 강하긴 하죠. 그럼에도 삼성전자가 10만 전자를 돌파하는 순간 여기서부터 FOMO가 들어올 건데 이거를 대기하고 있는 자금이 시장 고객 예탁금이 증명을 하고 있습니다. 고객 예탁금 지금 80조 넘어섰죠. 이제 다음 주면은 제가 봤을 때는 빠지기보다는 시장에 유입이 되고 플러스로 새로 또 들어오면서 80조 이상으로 넘었을 겁니다. 그러면은 코로나 유동성 장세 이상으로 유동성이 쌓인다는 건데 이때부터가 우리가 본격적으로 FOMO 현상이 만들어지면서 그동안에 고객 예탁금이 쌓이고 있는 이유는 뭐예요? 가는 것만 가다 보니까 지금 사기는 부담스럽고 이제 뭘 사지 고민하고 있는 자금들인데 삼성전자가 10만 원 치고 올라가면은 아 지금이라도 사야겠다 하고 들어오기 시작을 할 겁니다. 그리고 얘가 더 치고 올라가기 시작을 하면은 여기에 있는 벤더 기업들 삼성전자를 우리가 샀는데 요것만 갖고 있기에는 이미 너무 올랐으니까 바닥에 있는 종목을 사자라고 하면서 높이 맞추기가 들어오고 바닥에 있는 성장주들이 또 올라가기 시작을 할 거예요. 요 사이클이 지속적으로 만들어지면서 반도체에 대한 모멘텀이 또 한번 부각이 될 거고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지금 TSMC 실적 잘 나왔죠. 이번에는 또 인텔 실적 잘 나왔습니다. 그리고 엔비디아도 실적 잘 나왔고요. 심지어 삼성전자도 당연히 이번에 실적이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 SK하이닉스도 앞으로 실적이 더 좋아질 거고 HBM4에 대한 모멘텀이 다시 한번 부각이 된다라고 하면은 미래 가치에 대한 전망까지도 좋아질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반도체가 레거시든 고성능이든 D램이 없어서 못 팔고 있는 상황인데 그러면 D램에 대한 사이클이 강하게 오면 누가 제일 수혜를 받아요? 한국이 수혜를 제일 많이 받습니다. 왜냐면은 D램에 대한 시장 한국이 제일 잘하고 이 D램 중에서도 HBM은 SK하이닉스가 압도적으로 점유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낸드 플래시는 삼성전자고요. 그러니까 인텔도 실적이 잘 나왔고 이제 마이크론 이런 회사가 있긴 하지만 D램이 없어서 못 팔고 있다. 그러면은 SK하이닉스, 삼성전자 얘네들이 수혜를 가장 많이 받는다는 겁니다.
글로벌적인 자금들이 한국으로 들어오는 시기가 됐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환율도 점차적으로 안정화가 되기 시작을 할 거고 한국에 대한 multiple이 좀 더 높아질 수가 있다 보니까 이 기회를 우리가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되고 AI 사이클이 계속해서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고 있는 아직까지도 상승 사이클이 많이 남아있는 구간이다 보니까 반도체를 의심하지 말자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HBM과 레거시에 대한 모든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종목 YC를 저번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나서 소폭 조정을 받긴 했습니다. 고점 대비해서 눌린다 하더라도 한 10%가량 조정을 받고 다시 올라왔는데 지금 가격대에서 아마 다른 종목이 뭐 제가 라이브 방송 때도 말씀드렸던 한미반도체 이런 종목들이 먼저 치고 올라가다 보니까 여기에 대한 후속 종목을 준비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반도체가 끝났냐? 아니라는 거죠. 그럼 YC도 여기서 눌림이 있다가 잠깐 눌렸다가 또 가는 거예요. 여기서 눌렸다 가잖아요. 여기서 돌파하기 시작을 하고 수급이 제대로 붙기 시작을 한다라고 하면은 강한 시세가 붙기 시작을 할 겁니다. 그래서 YC에 대한 방향성 궁금하신 분들도 라이브 오시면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시길 바라도록 하겠고요. 제가 여기서 이것만 보는 게 아니라 사실은 좋은 종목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지금 OCI도 있고 KC텍도 있고 그때그때 시장의 상황에 따라서 대응을 해야 되는데 이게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아요. 댓글도 제가 다 보는데 이 댓글을 통해서 보니까 내가 여러 종목 중에서 이 종목이 빨리 안 가면 조금 더 급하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분들을 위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게 하단에 있는 번호에다가 여러분들이 문자로 반도체라고 연락을 주시면 종목에 대한 스펙트럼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떤 종목을 실시간으로 대응하면서 빠르게 잡아가야 되는지 이런 부분을 제가 좀 시원하게 말씀을 드리고 바로바로 대응을 하면서 좀 더 회전율을 높이는 방법은 우리 무료 소통방에 오셔서 실시간으로 대응받는 방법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영상을 통해서 참고하시고 공부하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단에 있는 번호에다가 반도체라고 연락을 주시는 분들에게는 이 소통방 오셔서 빠르게 움직일 수 있는 실시간 대응까지도 종목에 대한 대응 잡아드리도록 할 테니까 연락을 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모바일로 보고 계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누르시게 되면은 저희 번호가 입력되어 있는 문자 메시지 인터페이스로 바로 넘어가게 되니까 그걸 통해서 바로 반도체라고만 보내주시면 되고요. PC로 보고 계신 분들은 상담하기 페이지로 연결이 되니까 상담하기 페이지에 반도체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저희가 100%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도와드리고 저희가 체크를 도와드릴 할 테니까 연락을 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혼자서 어렵게 하지 마시고 아시겠죠? 댓글을 보시게 되면은 링크가 또 한 가지가 있을 텐데 그 링크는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네이버 카페 링크입니다. 카페에 오시게 되면은 저희가 어떻게 대응을 해드리는지 저희가 어떠한 결과를 보여드리고 있는지 매일같이 매매 이력을 보여드리고 있으니까 이렇게 100% 투명하게 보여드리고 도와드리는 곳은 없다라고 자신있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카페도 오셔가지고 여러가지 정보 많이 확인하시길 바라도록 하겠고요. 잊지 마시고 지금 바로 하단에 있는 번호에다가 반도체라고 연락을 주신 다음에 더 다양한 정보 받아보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시면 마지막으로 구독이랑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꼭 눌러주시길 바라도록 하겠고요. 라이브 방송도 놓치지 마시고 참여하셔서 궁금한 점 오셔서 물어보시고 시원하게 풀어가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앞선 영상 속에서 말씀드린 투자 전략 노하우에 대해 더 자세히 알고 싶은 분들은 지금 바로 영상 설명란 혹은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현직 경제방송 전문가님이 직접 운영하시는 카페 링크도 첨부해 두었으니 가입하셔서 시황 브리핑과 교육 자료도 함께 받아보시기 바랍니다.